어린 야생산삼을 발견을 했습니다. 지금 주변 환경은 지금 이렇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게 자연삼인데요. 순수한 자연삼인데 여기는 이제 오행입니다. 오행이고 요 나이는 뭐 캐봐야 알겠지만 저희들은 어린 거는 이제 손 안 대니까 요게 오행인데, 그 보면은 마디가 있는 여기 지금 여기 보면 마디가 보이죠? 요 밑에 여기 요 마디가 보이죠? 요 꺾어지는 오행이라 그럽니다. 이런 거는 이제 아직 캐지는 않고 그냥 더 크도록 놔두고, 요 옆에 보면은 지금 요 각구 지금 풀 각구인데요. 요 보면 지금 어린 게 보이죠? 요게 이제 고사리 위에 요렇게 딱 덮여져 있네요. 이렇게. 지금 주변 야생삼이 나오는 주변 환경은 이렇습니다. 지금 이 다리 넝쿨이 이렇게 많이 우거져 있고 지금 주위 환경이 이렇습니다. 이렇게 빛이 잘 들지 않고 습한 곳에 야생산삼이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어떻습니까? 멋지죠? 분위기 멋지죠? 자, 그러면 이제 이 산삼 기운을 받아서 그 일들 잘 되시고 행운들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